아까 얘기했던 그 얘기가 주님께서 교회를 향한 유래의 말 약속이 바로 뭐냐면은 거짓말한 자를 중에서 몇 명을 주겠고 내 앞에서 절하게 하고 내가 너를 사랑하는 줄 알게 한다라고 얘기를 하는 것에 대해서 두 가지로 해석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이것은 그 첫째는 그들이 의지로 굴복하는 상황으로 폐정병처럼 유대인들이 무릎을 꿇는다고 이렇게 말할 수가 있어요. 예. 어쩔 수 없으니까 무릎을 꿇는 거예요. 예. 우리 주님께서 유대인 그 빌라델비아 교회 성도들에게 무릎을 꿇게 하는 것입니다. 예. 그리고 또 하나는 마지막 날 모든 무릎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앞에 꿇게 될 것을 말씀하고 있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생각해 볼 수가 있어요. 이게 정확하다고는 말하기는 참 곤란한 일이지만은 우리가 이렇게 두 가지로 해석해 보게 되는 겁니다. 당시에 빌라델비아 교회 성도들에게 유대인들이 무릎을 꿇게 된다는 것이고, 마지막 때가 가면 어쩝니까? 마지막 때가 되면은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모든 사람들이 무릎을 꿇을 수밖에 없고 두려움에 떨 수밖에 없고 그러는 것이죠. 자, 그 다음은 이 모든 입술이 예수 그리스도께서 주님이라고 시인해서 영광을 돌리는 날이 반드시 오게 될 것입니다. 모든 입술, 예수님께서 이제 나의 주님이라고 이렇게 시인하고 영광을 돌리는 날 반드시 오게 되는 거예요. 예. 그러나 지금 주님께서 약속하시는 말씀은 주님 재림할 때에 말씀하는 것은 아니라 이제 가까운 장래에 있을 그런 것들을 얘기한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지금 혹 여러분들을 괴롭히고 하는 자들이 있는가 생각해 봐요. 여러분들을 괴롭히고 있는 사람들이 있습니까? 있을 수 있겠죠. 그러죠? 그러나 그들이 불온간에 여러분들 앞에 굴복하여서 우리 귀에 고백할 것을 소망할 수 있기를 바라는 것입니다. 고백하기를. 무릎을 꿇고 고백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잘못했습니다. 내가 잘못했다라고 고백하는 자들이 있게 될 것이라는 것입니다. 그들이 무리를 하나님의 보배롭고 존귀한 자로 알게 될 날이 분명히 있을 것을 미리 내다볼 수 있기를 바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들이 여러분들 앞에 무릎을 꿇어요. 여러분들 핍박하고 여러분들 어렵게 하고 여러분들 힘들게 하고 여러분들을 욕하고 그런 자들이 결국에는 무릎을 꿇을 자가 된다는 것이죠.
적은 능력이지만 주님을 위해서, 교회를 위해서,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생명을 다 바쳐 충성을 아끼지 않는다면 분명 빌라델비아 교회에 나타나셔서 위로를 주시고 약속하신 것처럼 오늘 우리에게도 동일한 하나님께서 나타나실 것이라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나타나셔서 우리에게 위로를 주시고 약속하시고 그러신 것입니다. 그 약속을 우리 하나님은 절대 지키지 않는 분이 아니시고 필연코 지키시는 분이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이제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께 순종하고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리고 하나님 나라를 확장시켜 나갈 수 있는 그런 믿음의 사람이 되어야 될 줄로 믿는 것입니다. 그리고 절하게 하신 우리 주님께서 시험의 때를 면하게 하신다라고 말씀합니다. 시험의 때를 면하게 하신다. 시험의 때요. 고난 가운데 있을 것을 얘기하는 거예요. 고난 가운데 있는 사람이 살아갈 때 시험이 없을 수가 없습니다. 힘들고 어렵고 곤고하고 고통스럽고 여러분들 뭐 허리가 아프고 다리가 아프고 또는 뭐 머리가 아프고 저도 뭐 견디지 못하는 그런 아픔이 있고 저도 마찬가지고 여러분들도 더 마찬가지고 그럽니다. 시험의 때가 없을 수가 없습니다. 분명 오늘 본문은 우리 주님께서 시험의 때를 없게 해 주시겠다라고 하시는데 이 시험의 때는 전 우주적인 시련의 시기라고 말씀할 수가 있습니다. 전 우주적으로 이 시련의 시기, 엄청난 고통이 다가올 시기가 다가온다는 것이에요. 누가복음 21장 36절을 한번 우리가 같이 볼까요? 시작. 이러므로 너희는 장차올 이 모든 일을 능히 피하고 인자 앞에 서도록 항상 기도하며 깨어있으라 하시니라. 누가는 이렇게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을 기록해 놓고 있는 것입니다. 너희는 장차올 모든 일을 능히 피하고 인자 앞에 서도록 항상 뭐더라고요? 기도하며 깨어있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날은 땅의 임금들과 왕족들과 부자들과 강한 자들과 종과 자유자가 바위 틈에 숨는 재난의 날이며 세상 마지막 날이라고 말씀할 수가 있습니다. 세상 마지막 때는 부자, 관원 뭐 할 것 없이 왕들 할 것 없이 전부 바위 틈에 숨을 수밖에 없는 그런 엄청난 핍박이, 엄청난 어려움이 다가오게 될 것이라는 것입니다. 두려움이 다가오게 되는 겁니다.
그날 사람들은 사시나무를 떠듯이 떨 것이고 평소에는 그 교만함이 크게 차있던 자들이 그날에는 그 교만한 얼굴이 노래지고 두려움에 빠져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때 우리가 어디에 있을지 그것이 의문인 것이죠. 여러분들이 어디에 있으렵니까? 바위 틈에 숨어가지고 얼굴이 노래가지고 두려워 떨고 있을 때 있으렵니까? 아니면 기뻐하며 찬양하며 영광을 돌리며 하나님을 찬송할 수 있는 그 자리에 서 있으려십니까? 어디에 서 있기를 원하십니까? 예? 찬양하고 영광을 드리 두려움에 떨어가지고 얼굴이 노래가지고 무서워서 견딜 수 없는 게 하늘에서 막 우박이 떨어지고 엄청난 돌덩이 같은 이렇게 큰 우박이 떨어지면 무서워가지고 막 도망가가지고 바위 틈에 숨어서 이렇게 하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통해서 영광을 받으시고 영광을 돌리시고 하나님께 하나님이 오시는구나. 여러분들이 과연 어느 쪽에 서 있을 것인가 한번 생각해 봐야 됩니다. 나는 과연 어느 쪽에 있을 게 기뻐하고 찬양하고 영광을 돌리는 그쪽에 있을 것인가, 아니면 두려움 속에 떨어져 가지고 얼굴이 노래가지고 사시나무를 떠듯이 그 자리에 서 있을 것인가. 이것은 지금 생각해 보면 능히 여러분들이 어느 쪽에 있을지를 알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어느 쪽에 있는지를 보여주면 지금 여러분들이 어느 쪽에 있습니까? 하나님 편에 서 있습니까? 세상 편에 서 있습니까? 자기 욕심에 따라서 살아갑니까? 자기 중심으로 살아갑니까? 여러분들 죄송하지만은 자기 중심으로 살아가면은 버리시기를 바랍니다. 자기만을 위해서 살아가면 그것을 버리셔야 돼요. 하나님께서 이루시는 거예요. 저는 저녁마다 우리 집에서 집사람을 기도하면서 그럽니다. 몽탄 집을 짓는데 수리를 하는데 하나님, 이 집에서 마지막 하나님의 복음 전할 수 있는 터전으로 삼아 주십시오. 내가 이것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영광을 받으시기를 원합니다. 날마다 기도하고 있습니다. 이제껏 내가 전도하러 막 다니고 그러지를 못했으니까 이제는 은퇴하고 난 뒤에는 정말로 사람들 만나서 복음을 전하고 모든 일을 복음 전하려고 시작을 했던 것들이 그게 잘 안 되더라고요. 이 목사라는 직함 때문에 당신은 목사니까 그런다라는 그런 생각 속에 있는 것입니다. 사람들에게. 그러다 보니까 이 예전에는 젊었을 때 집사했을 때는 전도도 많이 했었는데 그래도 많은 사람들도 이렇게 불러오고 그랬는데 아니 목사가 된 뒤로는 그게 쉽지가 않습니다.
제가 처음에 전도사로, 집사로 전도사 생활을 하면서 광주 광석교회에서 개척을 하면서 날마다 전도합니다. 날마다 가서 데리고 옵니다. 날마다 데리고 가죠. 5개월인가 되니까 한 40명으로 이렇게 들어오는 거예요, 성도들이. 어린아이부터 장년까지 한 40명 정도 들어오는 거예요. 그런데 그들로부터는 이제 목사가 되니까 그래도 이제 이렇게 왕국교회에 가서 보니까 그래도 그때도 열심히 좀 다녔습니다. 열심히 다니니까 그래도 그 교회가 이렇게 요만큼 올라섰습니다. 요만큼 올라섰어요. 15교회가 한 근 100여 명 가까이 이렇게 올라선 거예요. 뭐 한 5년 되니까. 5년 되니까 이렇게 올라서더란 거예요. 그런데 이쪽에 가니까 거기는 맨날 쌈만 하고 이제 그 목사와 장로가 이제 서로 전도를 하나 딱 오면은, 참 죄송합니다. 전도한 사람이 딱 들어오면은 장로가 한 30분 동안 설교를 해버립니다. 밑에서 광고를. 그러면 나는 이제 설교 시간이 없잖아요. 30분 동안 광고해버리니까 설교 시간이 없어. 그래서 하지 말라고 다음에 하십시오라고 해도 거기서 이제 뭐라고 또 옵니다. 그러면 또 시간이 더 젊은 혈기로 내가 그랬었습니다. 때 비도불었으면 얼마나 좋았겠습니까? 근데 <laughs> 젊은 혈기로 그때는 그렇게 했더니 그게 시간이 더 가는 거예요. 그래서 뭐 교회가 싸우는 교회에 내가 나올 필요 뭐 있겠느냐 그래가지고 나오다가 말아버린 사람들이 수덕에 많습니다. 이제 우리 교회에서야 제가 밖에 돌아다니자고 날마다 또 뭡니까 했지만 그게 안 되더라고요. 그 시장 전도 한다고 날마다 <laughs> 매주 딱 5일마다 한 번씩 그 차가 안에 박살 넋떠리로 떨어질 정도로 그럴 때도 그냥 미련하기도 하고 정말 어떻게 보면은 캄캄한데 헤드라이트를 펴도 안개로 캄캄한데 갔어요. 그랬더니 어쪽에 가지고 저쪽 낭떠러지 떨어지게 생겼습니다. 그때 차가 두 대가 갔어요. 두 대가. 두 대 가지고 들어서 올렸다니까요. 들어서 올렸어요. 그런 일을 했는데도 전도가 잘 안 되고 결실이 안 맺어지고 그럽니다. 그래서 너무나 하나님 앞에 죄송하기도 하고, 그래서 이제 마지막 생명을 다하는 그 순간까지 이제 복음 전도하는 것이 중요하겠다. 여러분들은 충분히 하실 수 있어요. 여러분들 하실 수 있습니까? 하십시다. 여러분들이 힘이 붙여도 적은 능력을 가지고 있을지라도 최선을 다해서 하려고 하면 될 줄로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그런 일을 해요. 그래서 우리가 분명히 이런 일들이 있을 것인데 그것은 지금 우리가 어느 쪽에 있는가, 내가 과연 하나님 편에 서 있는가, 아니면은 내 중심으로 내 편할 대로 나 편하면 되는 것이지 내 중심으로 살아가는 것이지, 이렇게 하면은 이것은 파이가 되는 거예요.
빵점짜리가 되는 거예요. 그때 두려움에 떨 수도 있습니다. 때가 가면은 마지막 때가 돼 두려움에 떨 수도 있습니다. 근데 그때는 두려움에 떠는 사람은 천국에 갈까요? 지옥에 갈까요? 지옥에 가게 돼 있는 겁니다. 기뻐 찬양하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사람만이 우리 주님께서 내가 너에게 시험의 때를 없애주마고 약속하시고 있는 것입니다. 그 곤고함에서 해방시켜 주시겠다고 약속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을 시인할 때에 천사들과 하나님 앞에서 내가 너를 시인하겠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모두가 다 하나님 앞에 설 때에 우리 주님께서 여러분들을 시인할 수 있는 그런 복된 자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리는 것입니다. 거룩하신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참으로 연약하고 부족한 것들이 많습니다.